제가 이제 경기도 지사 선거 때 일정을 총괄했는데 그때 이제 메시지를 줄 거 아닙니까?
음. 네. 그쵸.
정리해서 그럼 그 한 백여 페이지 돼요.
네.
하루 일정이 워낙 많으니까 절대 그 전날 밤에 갖다 줘도 전날 안 읽으세요.
팔십. 네.
다음날 새벽에 나올 때 이제 읽으시는데 한 이십 분 정도 읽으세요.
네.
그리고 그, 세, 그 지역, 지역 행사마다 그 키워드들을 다 기억을 하세요.
어. 아.
정확하게 그 기조를 기억하고 계시고 특히 수치, 숫자 이런 점 아주 강하시죠.
음. 음. 숫자에 강하시더라고요. 아, 그러시구나.
데이터, 객관적 데이터들을.
아.
예.
그럼 아랫분들 바짝 긴장하시겠네 좀.
그렇죠. 거짓말 못하죠. 아, 거짓말 했다가는 금방 탄로나요.
아. 아.
그리고 업무 계획이나 사업 계획 그것을 말로만 받는 게 아니라 메일로 받아요.
네.
그리고 메일로 받게 해서 육 개월 뒤에나 어느 시점 되면은 그때 했던 그 본인이 업무 보고하면서 했던 내용들이 다 드러날 거 아닙니까?
네.
거짓말 했다가는 경을 치죠.
아, 그러네요.
예, 허위 보고는 절대 용납이 안 됩니다.
어, 어. 그리고 또 어떤 분들 그 말씀 하던데 약간 유도탄처럼 쫓아간다고.
예.
<laughs> 그러니까 이게 시켜놓고 그래 그러면 뭐 김 과장 다음 주 월요일까지 보고해.
<laughs> 네. 네. 네.
<laughs> 다음 주 일요일이나 토요일쯤 돼서 물어본대요.
음, 예. 음, 음, 예.
주말이니까 금요일쯤 되면 유도탄 이렇게 따라가가지고 내가 그때 물어봤는데 하고 있나?
예. 그리고 워낙에 이분이 이명박 박근혜 정권 때부터 정치보복 표적 수사를 당했지 않습니까?
네. 네. 음. 그죠.
그러다 보니까 뭐, 뭐 행사나 이런 사업 보고를 할 때 선거법 검토나 뭐 예, 불법 여부 검토가 안 돼 있으면은 경을 쳐요.
음. 음. 아, 같이 일하시면서 근데 의원님 뭐 저희 방송에서 막 말하기 좀 그러면 뒤에서 말씀하셔도 되는데 좀 힘들진 않으세요?
예. 음. 네.
<laughs> 사실 그런 상사 피곤하거든요.
아, 솔직히 일하는 데 있어서는 철저해야 되니까 긴장하죠.
예. 예.
매 순간 매 시기 긴장하면서 일을 해야 되죠.
예. 예.
그런 면은 있지만은 워낙에 그 목적이 뚜렷하잖아요.
음. 음.
이 일을 통해서 보람과 성취감을 느낄 수 있게끔 해주고.
음. 음.